찐텐션 미니마니!
이번 게임은 딸기 게임입니다.
딸기?
맛있겠다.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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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이거 아니야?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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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아니야, 딸기 많이 먹는 게임이라 그랬어.
딸기. 우와!
너무 좋다. 딸기 진짜 좋아해. 난 과일 공주. 아, 그게 아니고 과일을 좋아해.
아, 아파, 아파.
네, 재미를 더해주기 위해 두 번째 게임 점수는 좀 특별하게 가볼까 합니다.
아, 점수를요? 어떻게?
뒤집기 하고 이러시죠? 막판 뒤집기?
네, 바로 점수 뒤집기인데요.
오!
1등은 30점,
30점? 30점?
2등과 3등은 기존과 동일하게 5점, 2점이 부여될 예정입니다.
이건 진짜 여기서 이기면 끝이네. 여기서 이기면 끝나는 거네.
근데 그러면은 혹시 2등이랑 3등이 누구? 2등이
2등이 지금 린님이시고 3등이 수연님이신데 2점 차이 나세요.
아, 우리 비등비등하다.
차이네.
아, 둘이 경쟁하는 거야?
아니요.
너는 가만히 있어.
네, 그럼 시작해볼까요?
네! 가위바위보!
나는 토끼.
기린 6! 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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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자!
오.
기린 셋!
제시어는요, 동물이고 가위바위보로 순서 정해주시면 됩니다.
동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왜요? 자기소개하기. 나는 토끼.
나는 기린. 나는 사자.
사자 넷.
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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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자. 기린 6. 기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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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린. 토끼 5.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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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린님 탈락!
와, 어려워.
아, 이거
귀엽게 했네. 오.
어려워.
속을 뻔했어. 이거 뭐야? 사자 5. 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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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자.
오.
기린 셋. 기린.
수연님 탈락!
진짜 머리가 집중하는 게
언니 너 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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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자.
아, 이거네. 기린 기린 기린이네. 아, 이렇게 외워야겠다. 세 개는 기린 기린.
다음 제시어는 음식이고 한 단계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업그레이드?
네, 가위바위보로 순서 진행해 주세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왜 자꾸 이기는 거야?
아, 계속 져.
네, 업그레이드 버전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쪽으로 두 번 돌리시면 됩니다.
일곱, 여덟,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기소개하기. 나는 족발.
나는 짜장면.
나는 라면. 라면 네. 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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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면. 짜장 여덟.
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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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장면이라고요. 면이라고요.
둘 다 탈락.
면이라고요.
둘 다 탈락.
자연스럽게 짜장 짜장 하더니만. 아이, 그래도 난 했다. 8개 했다.
짜장 둘.
짜장면이라고요.
탈락. 아, 시작 안 했어요.
탈락 아니에요? 네?
짜장면 둘.
아니, 하는 거예요?
언니, 그리고 이거 아니에요. 짜장면, 아, 맞다.
송이님 탈락하시고 다시 시작 안 했으니까 다시 두 분이서 다시 시작하는 걸로 할게요.
네.
네, 짜장면이에요.
짜장면 둘.
짜장면 짜장면. 족발 8.
원래 이거 안 했대요.
린님 탈락!
아, 집중했는데.
아, 여덟이 공격하기 쉽네.
아, 집중했는데. 짜장면이라고요. 면이라고요.
마지막 뒤집기가 걸린 이번 게임의 주제어는 형부와 같은 가족 호칭이고요. 이번엔 한 번 더 업그레이드해서 콸콸콸 버전으로 딸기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번 더 예시로 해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네, 그렇게 진행해 주시면 되고 가위바위보로 순서 정할게요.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또 이겼다.
자기소개하기.
나는 이모.
나는 삼촌. 나는 조카.
조카네.
조카, 조카, 조카.
수님 탈락!
아, 너무 발음 이상해요. 조카, 조카, 조카. 아, 일부러 나 웃기려고 이거 한 거거든. 근데 아, 한 번 더 하지. 이거 조카 재밌는데.
재미없어요.
조카, 조카, 조카.
네, 두 분이서 한번 진행할게요.
아, 이거 웃기려고 한 거였는데 금방 떨어졌네. 아, 미치겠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까부터.
누구 먼저요?
아무나 해.
삼촌 여덟.
송이님 탈락!
뭐라고?
어디야? 갑자기 들어올 줄 몰랐다.
에이. 오, 린이 이겼어. 와! 린이 이긴 거 아니야?
어? 잠깐만. 일부러. 일부러.
어, 진짜?
이거는 진짜 일부러 아니었어.
야, 왜냐면 내가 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했어. 알지?
아니야, 아직 몰라.
게임 다 끝났어요?
순서 정해주시면 됩니다.
가위바위보. 보. 가위바위보. 아, 맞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에이, 자기소개하기. 나는 사촌 오빠.
나는 중절머리. 나는 형부. 증절머니. 증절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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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절머니. 형부 1급. 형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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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가.
아니야!
맞았어요. 맞아?
맞았어요.
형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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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부. 증절머니 다섯. 증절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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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절머니. 형부 여덟. 형부, 형부.
수님 탈락!
애썼다, 애썼어. 아, 진짜. 와, 되게 욕할 뻔했다, 아까. 아, 둘이, 야, 둘이 마주보고 한번 해봐.
너 무슨 너 무슨 오빠라고?
재밌을 것 같아.
안 해줄 건데.
네, 여기서 린님이 이기시면 점수가 뒤집힐 수도 있어요. <laughs> 하지만 송이님 열심히 해주셔야 됩니다.
네, 저 열심히. 너 이름 뭐야?
사촌 오빠.
아, 사촌 오빠. 시작. 사촌 오빠 대. 어? 뭐라고? 나지 내가 해야. 사촌 오빠 7!
사촌 오빠, 사촌 오빠, 사촌 오빠, 사촌 오빠.
아니지, 여기서 해야지. 사촌 오빠, 사촌 오빠, 사촌 오빠, 사촌 오빠, 사촌 오빠, 사촌 오빠.
아, 어려워요.
네, 린님 탈락!
예, 맞아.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너무 좋아.
찐텐션 미니마니!
네, 최종 우승자를 발표하기에 앞서 <laughs> 저희 최종 누적 점수 먼저 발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연님 89점.
네. 와! 뭐지?
린님 120점.
와우! 120점!
축하, 축하.
송이님 171점.
와우!
잠깐만, 그냥 몸이 살짝 움직이는데?
축하드려요.
내 키만큼 점수 받았다.
170?
뭐? 키만큼. 아, 네가 바라는 키겠지.
네, 그래서 최종 우승자는 총 171점을 획득한 송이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축하, 축하.
축하, 축하, congratulations.
송이 언니 1등 축하드려요.
축하해. 고맙습니다. <laughs> 고마워요.
네, 우승자인 송이님께서 원하는 타이틀은 무엇인가요? 결정해주세요.
Cutie. Cutie 하겠습니다. Cutie.
Cutie? 이렇게.
네.
아.
Cutie.
네, 그러면 큐티로 확정 짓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땅땅땅.
사랑해요. 어디가? 웨이브 웨이브. 사랑해요. <laughs> 아. 살려주세요. 아직도?
네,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미니마니 리더 수연입니다. 박수 안 쳐요?
자, 이제 안 해본 경험 다 한다. 와!
사랑해요.
저희 센터 벗어나지 마세요.
한 30초 한 것 같은데.
찐텐션 미니마니!
네, 송이님 우승하신 소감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람 일은 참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는 걸 깨달았고요. 제가 참 무엇을 잘하는지, 어떤 게임을 잘하는지 제가 좀 알 것 같아요. 일단 수연이 언니랑은 다시는 몸 쓰는 게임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에게 20초라는 그런 긴 시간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조금 더 큐티 큐티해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니마니 큐티? 네. 오케이, 오케이. 당분간만 좀 이렇게 부탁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은 어떻게 막내는 게임하니까 어땠어요?
아, 게임이요. 되게 여러 가지 게임을 했는데 너무 <laughs> 즐거웠고요. 저희 찐 텐션으로 함께. <laughs> 와! <laughs> 목이 조금 아픈데요.
아, 그래요?
네, 그만큼 되게 진심을 다했다.
진짜.
네, 재밌었다.
너무 좋죠.
네.
그럼 저희가 이렇게 신났잖아요? 저희가 신난 만큼 여러분들도 즐거우셨으면 정말 좋겠고요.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찐텐션 미니마니! <laughs>